페이마900N 그라인더 날 교체 방법. 먼저 분쇄도 조절계의 나사를 분리하고 핸들을 돌려 위쪽 그라인더 날을 빼줍니다. 가장자리에 위치한 3개의 스프링도 분실되지 않게 잘 보관해둡니다. 그라인더를 고정시켜주는 3개의 나사에 낀 커피 찌꺼기를 제거해주고 나사를 분리시켜줍니다. 하단의 그라인더 날을 공구로 들어주어 빼줍니다. 그라인더 사이사이에 낀 커피 찌꺼기를 모두 제거해줍니다. 본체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. 이제 새로 구매한 그라인더 날을 역순으로 다시 조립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잘 갈리는지 테스트해주면 됩니다.